자, 여기 성냥개비로 만든 수 88이 있는 거야, 여기가.
이해되는데?
이 수 중 성냥개비 수 요 두 개를 떼서 50보다 작아야 돼. 50보다 크면 안 돼.
네.
이 조건을 잘 봐야 돼요. 조건을 잘 봐서 풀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땡 나와 또. 땡 하면 또 기분 나쁘잖아.
네.
프라이팬 한 대 탁 때리면. 가장 큰 몇십 몇을 만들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웃기네.
떼어내는 성냥개비의 X표를 하고, 이제 여기서는 X표를 하는데 다음에는 이렇게 그 어플로 하면 이렇게 진짜 떼져요.
예.
그때 가서는 진짜 떼서 하면 돼.
뭐요?
여기서는 안 떼져 지금. 이제 거기 가면 떼지고. 가로 안에 수를 쓰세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숫자를 요거 첫날 해봤잖아. 요거 하나 떼는 거는 뭐 있어? 하나 떼는 건 0, 6, 9. 두 개 떼는 것은 2, 3, 5. 세 개 떼는 거 4, 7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근데 여기서 두 개이기 때문에 4하고 7은 만들 수가 없지. 이렇게. 그 다음에 가장 큰, 그럼 크려면은 10의 자리 숫자가 커야 돼, 1의 자리 수가 커야 돼.
10에 10.
그렇지. 그러니까 10의 자리를 될 수 있는 대로 크게 해야 되는데 9를 만들고 싶은데 9는 하나뿐이, 한 개뿐이니까 안 되지.
당연. 두 개를 빼. 한 개. 그러면 8에서
8도 안 되잖아. 안 떼는 거니까.
아니, 여기 떼야 되잖아요.
아니, 이것도 안 돼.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뭐야 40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니 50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 있는 수중에서 해야 돼요. 가장 큰, 그렇지, 3이지.
3. 3.
그러면 3을 두 개 떼야 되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38 이렇게 하면 돼요. 됐습니까? 응.
연필.
요거는 이제 어플로 하면은 그 뭐야 태블릿으로 하면 이제 진짜 떨어져, 이렇게. 이거는.
연필. 이렇게 떨어져요?
응. 떨어져. 자, 봐. 자, 그렇지, 그거 떨어지지.
이렇게요? 내 펜 할머니 집에서 잃어버렸다.
응. 자, 봅시다. 그 다음 여기 9, 여기가 언제, 제가 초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인데, 예, 1보다 큰 수를 10이라 그러잖아.
나 저거 했다.
아니, 9보다 1 큰 수를 10이라 그러잖아.
네.
8보다는 얼마나 큰 수지?
이거 너무 쉽다.
아니야, 이거 앞으로 중요해. 근데 쉽기는 하지만 중요하다고.
저 그거 알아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9 더하기 1도 10이고 8 더하기 2, 그 다음에 7 더하기 3, 6 더하기 4, 5 더하기 5.
5 더하기
거꾸로 엎어진 것도 똑같아, 이거.
거꾸로 거
이렇게 바꿔지는 건 다음에 중학교 가면 교환법칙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이거나 1 더하기 9, 2 더하기 8, 3 더하기 7, 4 더하기 6, 5 더하기 5는 똑같네. 이렇게 여기를 잘 해놔야지 다음에 덧셈이라든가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5 더하기 5는 똑같아.
이걸 잘 해놔두고.
아우 졸려.
그리고 너희들 이걸 제일 싫어하지?
여기 10, 여기 11을 11을 하고 11 이걸 뜻이라고 그래. 뜻.
11.
여기 파란색을 너희들이 연습을 많이 해. 이런 건 알잖아. 10이라든가 20이라든가 이런 건 잘 아는데. 두 수를 모으기, 여기는 모으기는 다 더하기 하는 거야. 더하기. 더하기 하는데 8에다가 가르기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가르기 해서 8에다가 2를 넣어준 다음에 5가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쪼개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15가 되죠. 이렇게. 여기도 이제 쪼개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 이렇게 쪼개는 것보다는 요게 중요해요. 이게. 그리고 이제 10보다 크니까 10, 20, 30, 40, 50 여기 읽기 또는 요걸 뜻을 할 때는 20, 30, 40, 50 이렇게 하는데 요게 잘 안 외워져요.
20.
요게. 그래서 이따가 연습을 거꾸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게. 이쪽으로 앉히지.
그래서 섞어서?
이렇게 하면 이따가 거꾸로 가기 막 했잖아요. 앞판에. 거꾸로가 좀 이따 나와. 거꾸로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 뭐 1부터 쭉 숫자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1씩 커지고, 밑으로 내려가면 10씩 커지고, 이렇게 하면 10씩 작아지고, 왼쪽으로 가면 10씩 작아지고, 이렇게. 이건 잘 알고. 그러니까 크기 비교할 때는 제일 먼저 뭐부터 비교하지? 우리 시은이, 아니 다미.
뭐야? 수의 크기 비교.
크기 비교할 때 뭐부터 먼저?
빼기요.
빼기 10자리부터 봐야 돼?
더이.
1자리부터 봐야 돼?
10의 자리. 10.
그렇습니다. 10자리를 봐서 큰 수가 크고, 만약 10자리 같으면 어디를, 그 다음 어디를 봐야 돼?
빼. 1의 자리.
그렇지, 1자리를 보는 거야. 둘 다 똑같으면 물론 같은 수가 되지. 그러니까 제일 먼저 뭐부터 봐야 한다고?
네. 10의 자리.
10의 자리. 그 다음에 1의 자리.
1의 자리.
좋아요. 여기 보자.
어! 너무 쉽다!
여기는 4하고 6을 합하면
10! 10.
10에서 1 작은 수가 이렇게.
9! 너무 쉽다.
농구공이 몇 개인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니까 10, 20, 30, 40.
곱하기! 10 곱하기 40! 40! 엄청 많죠?
그러네. 엄청 많네. 40. 더 작은 수 어디 비교하라 그랬어? 10자리야, 1자리야?
10의 자리, 10의 자리.
그렇지. 10자리니까 어디가 더
30! 30! 아니요, 20, 20이요.
작은, 이거 잘 봐야 되니까.
27.
27. 잘못하면 틀린다고 이거. 그 다음에 저 뒤로 이제
선생님.
뒤에 가서 이제 쉬우니까 너희들이 하고 또 뒤에 가보자. 여기 어려워. 이것도
몇 페이지?
49쪽 봐. 49쪽.
89쪽.
여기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가 또 어플하게. 다음 여기도 디지털 수가 88이 있습니다. 네? 민규야, 88 봤지? 이 중 몇 개를 켜서 다음과 같은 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켜야 하는 거에 동그라미 표하고 다음을 구하세요. 이것도 이제 그 어플에서 보면 누르면 켜지잖아.
응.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 돼. 종이로.
손으로 해야 해.
아, 여기는 연필로 해야 돼.
패드는.
그치?
저 연필이 없어요.
그러면 27 그러면 2 연필 하나 주세요.
그럼 손으로.
2는 이렇게 여기 봐야 2는 이렇게 되잖아. 여기하고 이렇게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 없애고 여기 없애고, 아, 뭐 동그라미 하라 그랬나? X 하라 그랬나? 동그라미 하라 그랬나? 동그라미 해야 되겠네. 이렇게 20, 27은 27은 얼마 어떻게 쓴 거야? 27 이렇게.
응.
그럼 7은 여기까지 와야 돼. 하나, 둘, 셋, 넷. 끝. 2 더하기 4 하면 6, 6, 6개 이렇게.
6. 연필은 없는데요.
연필 좀 줘.
연필은 왜 이렇게 써? 저번에 시훈이가 없었는데 이번엔 담이.
6개. 그 다음 30은 얼마야 숫자로? 30.
27, 30, 30, 30,
30. 그렇지. 30. 여기다 30이라고 써. 30이라고 쓴 다음에 3은 여기 위에 있는 거 표를 보면은 이렇게 3이잖아요.
20.
이렇게 나와야죠.
그럼 두 개를 바꿔주면 되겠나?
그러면은 3개가 돼요. 3개. 30은 30이니까. 이렇게 하면 그 다음 이제 넘어가.
어제 선생님! 저거 두 개. 아.
어차피 두 개도 하나니까 이렇게 2 더하기 1은 3 이렇게 식은 이렇게 쓰면 되고. 이게 다 했나? 자, 그 다음 뒤쪽으로 넘어가. 여기도 이제 그리기 하는 거 잘하나? 그리기 이거 똑같이 그려야 돼. 크기를 요 봐.
딱 똑같이?
빨간색 있나?
어?
빨간색 없지?
나는 그리는 거 잘 못하는데.
그대로 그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잖아. 그 다음에 중간으로 이렇게 오네.
선생님, 저 빨간색 펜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그냥 연필을 해도 돼. 여기서는. 저기서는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중간으로 다 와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해요?
아, 이거 잘못했다 이거. 이렇게 잘못하면 안 돼. 뭐 해봐.
어.
여기까지 와. 여기 이리 오네. 잘못했네. 여기도 중간이네. 선생님 틀리게 뭐야 이렇게.
하하.
어?
여기까지 오는 거니까 깜짝이야. 잘 안 돼.
나 못 그리는데.
보고 그대로 그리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중간에서, 아니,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저 다음에 가면 내 거 하는 게 있어. 이렇게 해갖고 여기 중간으로 가네. 여기서는 이렇게 가고 새 그리는 거야. 새.
새, 나 새 진짜 못 그리는데.
새.
나 새 좋아하는데.
새.
난 새 못 그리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됐네. 이렇게
난 새 진짜 못 그리는데.
도와줄까?
하고 그래서 네. 다 했다. 눈이 없네.
선생님, 근데 왜 눈이 없어?
눈. 그러니까 눈이 없다고 내가 금방 봤어. 여기도 안 했네요. 하나. 여기까지. 이렇게. 요거 이제 그리는 거 연습 많이 할 거야, 이거.